<laughs> 어? 뭐지?
지금부터 동물 이름을 얘기하면 죽습니다.
동물 이름?
누나 뭐해?
동물이름을 말하면 죽는다.
말.
아!
시작하자마자 죽는 사람이 어딨어? 아, 누나 좀 봐줘요.
좋아요를 누르면 살려드리겠습니다.
어, 어, 살았다.
누나 조심해.
어,
아, 배고프다. 아, 라면 없나?
부엌 쪽에 라면 있을걸?
무슨 라면?
너구, 아, 오동통한 라면 한 개 있을 거야.
그, 그 라면 얘기하면 안 돼. 어.
나도 먹을래. 그럼 한 개로 양이 안 되겠다.
양.
아, 누나!
나 한 번만 더 살려주세요. 아!
구독을 누르면 살려드리겠습니다.
와, 두 번이나 살려주셨네. 누나 조심해, 진짜.
나 그냥 말을 안 해야겠다.
말.
아!
이제 쉴드 불가야.
봉두야!
어, 맑음아.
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?
어, 뭔데?
이리 와봐.
이리.
으아!
아, 아 맑음아! 아, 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곰곰이 생각해보자.
공.
에라이, 아!